자, 수능특강 수원 레벨 일의 삼십이 쪽에 사 번 한번 볼게. 자, 일단 이 두 함수의 그래프가 y는 x에 대해 서로 대칭이래. 그 말은 자, 두 개가 무슨 관계다? 역함수의 관계다. 그럼 이 식의 xy의 자리를 바꾸면 이가 나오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이 식의 xy 자리를 좀 바꿔 정리해 볼게. X는 이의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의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그래서 이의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승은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자, 이 식을 결국 로그로 바꿔야 되니까, 자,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여기까지는 적을 수 있죠? 이의 이것은 한 게 얘니까. 됐어. 자, y는 하고 정리해야 되니까 결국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 자, 근데 이제 얘랑 얘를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그것만 잘하면 돼요. 자, 어떻게 똑같이 만드노? 일단 이 마이너스를 없애야 돼. 근데 이 마이너스는 일로 보낼 수도 있고 일로 보낼 수도 있어. 이에 마-, 밑으로 마이너스 일 보낼 수도 있고 위로 마이너스 일 진수로도 보낼 수 있잖아. 어디에 넣어야 될지 고민해야 되는데, 야, 일단 여기다 넣으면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이분의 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잖아. 이거 역수치한다고 이런 형태가 나오나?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나오지. 이런 얘가 분자에 있는 형태는 안 나온단 말이야, 절대로. 맞죠? 그래서 결국 이 마이너스 일은 요 밑에다가 줘야 돼. 음, 그러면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 이렇게 좀 따로 적을 수 있겠다. 됐어? 그럼 이제 얘랑 얘만 맞춰주면 되죠. 자, 이 진수에다 뭘 곱하면 이런 놈이 나와? 이를 곱하면 나오는데 내 마음대로 진수에 이를 곱하면 안 되잖아. 자, 이제 밑에다 적을게. 좀 자리가 없네. 자, y는 로그 이분의 일에다가 자, 진수에 이가 일단 곱해줘야지 이런 비슷한 놈이라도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이를 곱해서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놓고 내 마음대로 곱하면 안 되니까 다시 여기다 이분의 일을 곱해줘야지. 야, 그럼 이거 계산한 게 얘니까 내가 다른 짓은 안 한 거야. 그냥 좀 열심히 수술을 한 거야. 뭔가를 더 보탠 거야. 이를 곱했다가 다시 이분의 일을 곱했으니까 어차피 이거 계산하면 제자리 걸음이죠? 됐어? 이거 뒤에 이제 진수랑 상관없는 삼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얘는 다시 정리해보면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자, 얘는 전개해주고 얘는 가만히 놔둘게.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곱하기 이분의 일이 돼 있는 거고, 이건 아직 이 진수 안에 있는 거야. 이거 더하기 삼이야.
자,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과 같으니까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로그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이고 나머지 뒤에 삼은 그대로 적을 수 있죠. 근데 니가 얼만데? 니가 또 니가 얼마야? 일이잖아. 그래서 결국 y는 로그 이분의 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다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야. 이해돼요? 자, 그럼 a가 얼마니? a가 이분의 일이고 b가 얼마니? 사겠네. 그래서 이분의 일이랑 사를 더하라고 하니까 이분의 구가 되겠다. 결국 <coughs> 자, 역함수를 만든 다음에 이거랑 똑같은 꼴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문제야.